안녕하세요. 카카오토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 정통 SUV죠. 정통 SUV. 지프에 대해서, 지프 프로모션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프 프로모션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제가 좀 짧은 영상이긴 하겠지만 이 어마어마한 프로모션이 너무 좋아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프 컴패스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설명을 하자면 뭐 한도 끝도 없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이 엄청난 프로모션이 더 중요하니까 엄청난 할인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프 컴패스 2019년식입니다. 2.4 론지투드 같은 경우는 현재 차량 가격 3,990만 원, 리미티드 같은 경우 4,340만 원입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보면 카카오토 프로모션은 현재 1,000만 원에서 1,100만 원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근데 여기서 차량 가격이 3,990만 원입니다. 론지투드 같은 경우 1,000만 원 뭐 최하 미니멈은 1,000만 원을 받는다 해도 2,900만 원이면 이 정통 지프의 SUV를 구매할 수 있다는 얘기죠. 뭐 지금 뭐 현대 기아나 뭐 이런 차 SUV 차량보다도 더 싼 가격입니다. 싼 가격에 2019년식을 살 수 있다는 것은 진짜 정말 큰 행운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프 랭글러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프 랭글러 보면 최민수가 많이 생각이 납니다. 좀 남성미가 넘치고 와일드하죠. 자, 랭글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스포츠 모델하고 루비콘 모델이 있는데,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는 뭐 2도어, 4도어 이렇게 있고, 보통 뭐 나가는 건 루비콘이 많이 나갑니다. 랭글러 루비콘이 많이 나가고, 랭글러 가격을 보게 되면 보통 4,640에서 가격은 쭉 나와 있습니다. 쭉 보이시죠? 그리고 6,190만 원까지 있는데, 랭글러 같은 경우는 조금 프로모션이 떨어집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250만 원에서 300만 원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지프 레니게이드 프로모션을 보겠습니다. 이 레니게이드 차량 보시면 정말 손에 넣고 싶더라고요. 너무 귀엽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하지만 오프로드 이 성능은 어마어마합니다. 뭐 따라갈 차가 없습니다. 지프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차량 가격을 보게 되면 3,390에서 4,340까지 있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650에서 750만 원 플러스 3종 세트입니다. 역시 할인을 받는다면 2천만 원 중반대에 이 차를 구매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2천만 원 중반대 같으면요, 뭐 제가 봐서는 뭐 티볼리나 뭐 니로 뭐 스포티지도 한 2,700, 800 줘야 되거든요. 그 가격에 이 레니게이드를 구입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죠. 이것도 참 큰 행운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프 가장 많이 팔리는 차죠. 지프의 그 체로키하고 그랜드 체로키가 있죠. 체로키 하기 전에 요즘에 뭐 장기 렌트 리스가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 제가 가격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카오토에서는 최저가 100% 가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뭐 자신 있으니까 제가 합니다. 자, 볼게요. 자, 레니게이드 리스 37만 8천원, 장기 렌트 56만원. 그랜드 체로키 볼게요. 그랜드 체로키 리스로 하실 경우 57만 6천원, 장기 렌트 79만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체로키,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자, 체로키 보시겠습니다. 체로키 지금 차량 가격 보면 4,490에서 오버랜드 5,890만 원까지 있습니다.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900에서 1,000만 원 플러스 3종 세트죠. 역시 뭐 1,000만 원 할인을 받는다면 3,400만 원대에 이 차를 구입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체로키에. 이 3,400만 원대면 뭐 거의 이 산타페 사는 구입 비용으로 이 체로키를 구입할 수 있다는 아주 좋은 지금 현재 기회입니다. 그 다음에 그랜드 체로키 볼게요. 그랜드 체로키 역시 할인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랜드 체로키 같은 경우는 보면 이것도 2019년식입니다. 그 리미티드 같은 경우 6,190에서 오버랜드 슈밋까지 있습니다. 슈밋 같은 경우가 현재 8,240이거든요. 근데 제일 많이 나가는 모델이 보통 여기 보면 뭐 리미티드 모델이나 뭐 오버랜드 모델이거든요. 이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1,300에서 1,500까지 됩니다. 그럼 여기서 6,190에서 뭐 한 1,300 받았다고 생각하면 4천만 원대 후반 정도가 가격이 되겠죠. 4천만 원대 후반 정도 가격이면 쉽게 얘기하면 이거 경쟁차종인 뭐 렉스턴이나 모하비 이런 종류인데, 뭐 이거 길을 막고 모하비하고 그랜드 체로키하고 어느 게 더 좋냐 물어보면 지나가는 아이들도 그랜드 체로키가 이겁니다 라고 얘기를 해줄 겁니다. 지금 이번에 지금 굉장히 그 지프가 프로모션이 아주 파격적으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9월 3분기 마감 놓치지 마시고 구매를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